바이오 메디컬 뷰티그룹 울트라브이와 싱클레어파마가 십칠 일 국내 총판 계약을 맺고 협약식을 맺었습니다. 관계자는 이번 협약을 통해 울트라브이 제품 울트라콜의 국내 판매가 가속화될 예정이며 유럽 판매를 위해 CE 인증까지 완료한 상태인 만큼 해외 판매 계약까지 긍정적으로 검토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싱클레어파마는 영국계 글로벌 기업으로 런던에 본사를 두고 있으며 피부 미용 성형 전문 기업을 목표로 하고 있어 지속적인 연구개발과 투자를 유치 중이며 국내를 비롯해 글로벌 시장 내에서의 가능성을 인정받은 업체를 선별해 총판 계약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싱클레어파마와 울트라브이의 계약 제품인 울트라콜은 에프디에이에 등록된 PDO 성분으로 만들어진 미세구로 울트라브이만의 독보적인 특허 기술을 적용해 PDO 미세입자를 가공하여 인체 내 주사기 주입이 가능합니다. 삼십 년 이상 사용되어 온 수술용 녹는 실로 인체 내 생분해성 및 안정성이 입증된 성분이며 울트라브이만의 독보적인 특허 기술이 적용된 제품으로 기술력을 인정받아 국내 산업 기술 혁신에 앞장선 기술개발 담당자에게 수여하는 상 아이알 오십이 장영실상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울트라브이 권한진 대표는 울트라콜은 국내에서 이미 다양한 상을 받아 기술력을 인정받은 제품으로 해외 판매를 위해 준비까지 마친 상태다. 이유 내에서 소비자의 안전과 관련된 제품을 팔 때 반드시 필요한 CE 인증을 받아 품질, 효능, 효과, 내구성, 안정성을 인정받은 제품이기 때문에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경쟁력이 있을 것이라고 확신한다고 밝히며 싱클레어 파마와의 국내 총판 계약 체결을 통해 울트라브이 경쟁력을 더욱 확고히 인정받았다고 생각한다. 더 좋은 제품을 만들기 위해 더욱 노력하겠다라고 포부를 밝혔습니다.